최근 일본에서 사상 최악의 네트워크 장애 사태가 발생하며 3,900만 명의 가입자가 이틀에 걸쳐 통신 서비스를 이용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막상 일본 언론에서는 통신 장애가 전국적으로 거의 회복됐다는 보도를 쏟아내고 있어 혼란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통신장애는 2일 오전 1시 30분경에 발생했으며 복구했다는 보도가 나오기까지 많은 시간이 경과했지만 여전히 전화가 먹통이라는 항의가 폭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기사에 통신장애의 대책이 진행되고 있습니까? 라는 설문조사에 그렇지 않다고 대답한 사람이 79%나 됩니다. SNS상에서도 나는 전화가 연결되지 않는데 거의 회복됐다는 게 무슨 말이냐. 사람 헷갈리게 이런 보도 내지 마라. 여전히 먹통이다. 도코모도 이제 못 믿겠다. 회복이라면서 어젠 됐다가 오늘은 안 됐다가 장난하나 등 일본인들의 불만이 끊이질 않습니다. 애초에 일본은 시스템의 노후화로 걸핏하면 통신장애나 전산장애가 일어나기 때문에 일본인들도 이에 익숙했지만 이번에는 경우가 달라도 너무 달랐는데요. 현재 일본은 언제 대규모 정전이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전력에 허덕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국가에서는 에어컨을 최대한 틀지 말라는 말도 안 되는 정책을 고수하고 있어 40도에 육박하는 폭염이 몇 날 며칠 이어지는 상황에서 열사병 환자가 도쿄에서만 하루에 50명씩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매일이 아슬아슬한 줄타기의 연속인데 곧 역대급 초대형 태풍이 일본 전역을 강타한다는 보도까지 나왔는데요. 일본 기상청은 앞으로 예상되는 24시간 강수량은 관동지방만 해도 최소 200에서 250mm라는 어마어마한 양의 비가 내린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침수나 범람, 토사재해, 낙뢰나 토네이도 등의 돌풍, 우박이 한꺼번에 온다는 특보가 내려졌습니다. 앞서 장마 기간 동안엔 일본 전역에 걸쳐 강수량은 관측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며 토사재해와 우박의 피해가 어마어마해 전문가들조차 마땅한 해결책을 내지 못하고 있는데 이처럼 국가재난과도 같은 상황에 일본 전역의 통신이 셧다운까지 된 것입니다. 결국 일본인들이 화풀이 상대로 택한 건 가만히 있는 한국이었는데요. 황당하게도 이번 통신장애가 한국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국의 책임을 전가하려는 상황에 일본은 생각지도 못한 상대에게 뒤통수를 맞고 천문학적인 금액의 손해를 본 데다 태풍까지 코앞으로 다가와 점입가경의 신세에 놓이고 말았습니다. 한국을 모함하려던 그들이 어째서 막대한 손해만 보게 됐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일본 3대 이동통신사 중 하나인 KDDI의 통신에 대규모 장애가 발생해 대혼란이 벌어졌지만 통신장애는 여전히 많은 지역에서 그들을 애먹이고 있습니다. 무려 총 3,915만 명이 장애의 영향을 받았으며 복구 작업 종료 후에도 네트워크 검증 문제 등으로 다음 날까지 통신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가 이어졌습니다. 통신장애의 영향으로 기상청, 택배회사, 철도회사, 은행 등 KDDI의 망을 사용하던 법인 서비스까지 마비돼 대혼란이 벌어졌습니다.
교도통신에 따르면 일본 기상청은 기온, 강수량 등의 관측 정보를 다루는 지역 기상관측 시스템에서 일부 데이터를 보낼 수 없게 됐다고 하는데요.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코로나와 열사병 위험이 커지고 태풍 4호가 다가온 시점에 소방, 구급 등 긴급 신고에 지장을 일으킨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라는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태풍 4호는 일본 규슈에 상륙하자마자 일본 고치현 도로 곳곳에 토사가 쏟아지는 등 어마무시한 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치현에는 48시간 동안 무려 562.5mm에 달하는 폭우가 내렸습니다. 그런데 후쿠시마 부근에서 심상치 않은 일 역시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2019년 제19호 태풍 하기비스가 일본을 강타하면서 후쿠시마 원전 사고로 생긴 방사성 폐기물이 유실되는 일이 있었죠. 올해 역시 상당히 많은 수의 방사능 폐기물 자루가 유실되고 있습니다. 자루 하나인 수백 킬로그램에서 최대 1300kg이 보관되어 있는데 이번 태풍이 후쿠시마에 상륙한다면 어마어마한 수에 방치된 방사능 폐기물 자루가 유실될 것으로 관측돼 국제적인 여론도 매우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실제로 지난해 4월에도 후쿠시마 앞바다 우럭에서는 기준치를 초과하는 방사능이 검출됐는데 이번엔 도쿄전력이 지난달 직접 채취한 우럭에서 기준치의 9배가 넘는 세슘이 검출됐죠. 도쿄전력이 공개한 분석 결과를 확인해봤더니 기준치 초과 사례가 이어지는 가운데 5배를 넘긴 건 최근 3년 사이 이번이 처음입니다. 일본 교수 야마자키 히데오는 원자로에 주입한 냉각수의 양과 빼낸 양이 일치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하로 새어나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라며 경고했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더 많은 수의 방사능 폐기물이 유실될 것이고 강과 바다로 흘러들어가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는 불보듯 뻔합니다. 이 때문에 국제사회도 일본의 이번 대처를 예의주시하고 있는데 현실은 태풍 예보도 제대로 전달되지 않아 많은 이들을 답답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 통신장애 사건은 원인 규명조차 잘 되지 않고 있습니다. 우선 씨넷재팬이 사건의 원인을 보도한 바에 따르면 KDDI는 얼마 전 모바일 코어망 라우터 교환 작업 중에 신규 라우터에서 장애가 발생되기 시작한 것으로 파악됐는데요. 회사 경영진이 3일부터 조사에 나섰지만 네트워크 장애 발생의 시작인 라우터의 고장 원인은 여전히 오리무중입니다. 하지만 일본 기업과 정부는 이런 일이 익숙한지 그저 영혼 없는 사과만 내놓고 여전히 시스템은 회복이 되고 있는지 아닌 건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일본 방재상은 태풍 4호의 상륙에 대비해 관계부처의 재해 대책회의에서 대규모 통신장애가 있으니 한동안은 유선전화를 이용해야 하는 상황이라고까지 말했을 정도로 통신장애는 나아질 기미가 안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주요 이동통신사 서비스가 대규모 통신장애를 일으킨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닌데요. 지난해 10월에도 최대 이동통신사인 NTT 도코모가 29시간에 걸친 통신장애를 겪었던 적도 있었죠. 해외 언론에서도 이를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일본의 고질적인 아날로그 방식의 일처리에 진저리를 쳤습니다. 그런데 일본 언론은 우습게도 이번 사건을 삼성에게 뒤집어 씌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KDDI가 이런 사태를 초래한 이유가 다름 아닌 삼성 기지국을 사용했기 때문이라는 건데요. 실제로 일본의 문춘 온라인에서는 KDDI는 삼성 기지국을 사용이라는 제목의 글에 정부 관계자라는 이가 진실이 밝혀지면 삼성은 통신장애로 인한 태풍 피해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할 것이라고 주장하는 황당한 내용을 싣었습니다. 이들의 말도 안 되는 논리에 업계 관계자는 통신장애가 발생한 이번 사건은 LTE, 즉 4세대 통신망으로서 삼성이 KDDI에 구축하는 5G 기지국과는 상관없다는 입장을 내놓아 그들의 의견을 일축했습니다. 일부 일본인들은 삼성한테 먹힌 KDDI가 아니라 NTT 도코모로 바꾸겠다고 주장했지만 우스운 건 도코모 역시 삼성과 5G 협력을 하고 있는 업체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번 사건의 원인은 기기 결함이 아니라 교체를 하다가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오히려 일본이 삼성을 비롯한 해외 업체가 아니면 스스로 5G를 구축조차 못하는 국가임을 공공연하게 알리는 꼴이 되었습니다. 애초에 일본식 아날로그 시스템은 기상청 홈페이지도 툭하면 터져나갈 정도로 정말 선진국이 맞는지 의심가는 일처리 방식을 보여왔습니다. 그런 와중에 삼성에게 태풍 피해를 책임지라는 것은 그저 한국에 징징대는 어린아이와 같은 행보입니다. 거기에 삼성을 눈엣가시로 여기는 일본인들의 바람과 달리 삼성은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압도적 1위에 등극했습니다. 앞서 일본은 삼성을 따라잡겠다고 반도체 사업에 몇십 조를 탈탈 털어쓴 일이 있었지만 대만의 뒤통수만 맞게 됐다는 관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5월 포커스 타이완은 대만은 이미 3나노 반도체 주문을 받고 있지만 삼성은 3나노 반도체 제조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서 삼성이 TSMC를 따라잡을 일은 없다고 으름장을 놓았지만 그들의 예상은 보기 좋게 빗나갔습니다. 외신들은 삼성의 3나노 반도체 성공 소식을 앞다퉈 전하고 있고 업계 관계자들은 TSMC가 장악하고 있던 고객사들을 삼성이 빠르게 차지할 것이라고 관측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젠 더 이상 반도체 기술로 한국과 대결조차 할 수 없게 된 일본의 뒤통수를 TSMC가 제대로 치게 될 것이라는 전문가들의 분석까지 나온 상황입니다. TSMC는 6조에 달하는 일본의 보조금으로 구마모토현의 일본 공장을 짓기 시작해 2024년 양산에 들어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바라키현에도 연구개발 시설 운영을 시작했는데 여기에도 일본 국민들의 혈세가 쏟아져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이 연구개발센터에 들어가는 보조금은 신에너지 기술개발기구에서 나오는데 이 돈은 센터를 감독하고 있는 TSMC의 자회사로 그대로 흘러가면서 개발된 모든 것이 오직 TSMC에만 속하게 됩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부채 1위 국가인 일본이 마지막 보루로 TSMC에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붓고 있지만 일본은 그들에게 보조금만 펑펑 쓰고 지적재산권 한 조각도 가져오지 못한다는 것인데요. 지난해부터 이를 문제 삼아온 전문가들은 이 프로젝트에 대해 일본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고 주장했지만 삼성전자를 뛰어넘겠다고 혈안이 되어 여기저기 돈을 퍼주며 일본의 공장을 지으라고 하는 일본 정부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이로써 일본은 한국을 뛰어넘겠다면서 반도체 사업과 관련하여 허무하게 날린 금액이 18조에 가까울 것으로 관측됩니다. 지금까지 기록적인 자연재해에 맥을 못 추는 일본의 상황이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 덕분에 날이 갈수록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우리나라가 앞으로도 다른 나라가 비교조차 할 수 없는 기술 강국으로 성장해 나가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